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그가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증거. 이 제목을 보고 클릭하신 분들은 지금 만나는 분이 아, 정말 나를 사랑하나? 안 하나? 이렇게 헷갈리는 마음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서 이 썸네일을 클릭하셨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이게 헷갈리고 확신할 수가 없다, 알아보고 싶다, 그 사람 마음을, 이런 생각이 든다면 아마도 그 생각이, 그 느낌이 맞으실 겁니다. 왜냐면 사랑하는 남자들은 여자가 이 남자가 날 사랑하나? 이런 의심이 들게 하지 않거든요. 나를 사랑하는 남자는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의 마음을 어떠한 모습으로든 보여주려고 하기 때문에 헷갈리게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이 증거들이 여러분들 일상에 그 남자와 일어나고 있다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빨리 돌아서는 게 더 좋으실 수도 있어요. 첫 번째, 나를 사랑하지 않는 남자는요, 약속을 자주 깨거나 약속을 자주 미룹니다. 여자를 정말로 사랑하는 남자들은 그 여자와의 시간을 위해서 그 어떤 시간도 빼냅니다. 하지만 그 사랑하지 않는 여자랑은 약속을 잘 안 지켜요. 그리고 약속을 해도 잘 깨거나 자주 미룹니다. 특히 약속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전화해가지고 아, 우리 오늘 못 만나 이렇게 말하는 남자라면 그 남자는 정말로 당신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남자는요, 일관성이 없습니다. 어느 때는 정말 너무너무 사랑을 해주고요, 또 어느 때는 너무너무 쌀쌀맞습니다. 나쁜 남자의 전형적인 유형이죠. 이렇게 여자를 헷갈리게 하고 어느 때는 그 남자가 정말 날 사랑하는 것 같다가 또 어느 때는 아닌 것 같다가 이렇게 나를 끊임없이 헷갈리게 하는 남자들은요, 여자를 점점 이제 정신적으로 지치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자들이 나쁜 남자한테 더 끌리고 매력을 느끼나 봐요. 왜냐면 여자의 마음을 갖고 놀기 때문에 그 여자는 계속 그 남자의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서 끌려다니게 되거든요. 이런 남자들은 절대로 만나시면 안 됩니다. 바로 끊어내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또 그런 남자는요, 주변의 여자들과 이야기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야기뿐만 아니라 늘 핸드폰으로 다른 여자들과 소통을 하고 있죠. SNS로라든지 카톡으로라든지 항상 주변의 여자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한다라는 거는 늘 자기의 가능성을 오픈해놓고 많은 여자를 받아들일 건수를 기다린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다섯 번째, <laughs> 나와 함께 있는 시간에도 핸드폰에 더 집중하는 남자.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볼일 다 보고 나면 그냥 자기 세계에 빠져서 자기 시간을 갖고 싶어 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자를 정말 사랑하는 남자들은 자기 핸드폰이 어디에 있는지 조차 찾으려고 하지 않아요. 하지만 나를 만나서도 내 앞에서 계속 핸드폰을 보는 남자라면 그 남자는 정말로 당신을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당신에게 돈 쓰는 걸 아까워합니다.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요, 여자에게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물론 그게 뭐 큰 돈은 아니다 하더라도 그 여자를 위해서 이렇게 작은 돈을 모아서 뭔가를 해주고 싶어해요. 기꺼이 그 돈을 쓰고 싶어 합니다. 만약에 나한테 쓰는 돈을 아까워한다, 안 쓰려고 한다? 그러면 그 남자는 여자에게 마음이 없는 거예요. 남자는 남자다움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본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여자 앞에서든지 약간 허세를 부리고 싶어해요. 정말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는. 하지만 그렇게 돈을 안 쓰려고 하는 건 자기의 실속을 차리고 싶다는 겁니다. 그 여자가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은 거예요. 그리고 일곱 번째, 가끔씩 연락이 안 됩니다. 잠수를 타는 거죠. 당신을 만약에 정말 사랑하는 남자들은 자기가 뭘 하는지 어디에 있는지 항상 여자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여자의 바운더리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지 않아요. 하지만 남자가 연락이 안 된다, 갑자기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몇 시간 동안 전화도 안 받는다, 그런 남자들은 아마 어딘가에서 분명히 당신이 모르는 딴짓을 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당신이 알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당신하고 깊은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 남자하고의 대화가 늘 공허하고 가볍게 느껴진다면, 뭔가 깊은 대화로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면 그 남자는 당신에게 관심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남자가 정말 여자를 사랑한다면 그 남자는 당신과 미래에 대한 이야기, 꿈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자기의 계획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현재 자기의 일에 대한 이야기, 자기의 고민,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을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면, 그 남자하고의 대화가 한계가 느껴진다면 그 남자는 당신에게 그 이상 자기의 마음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홉 번째, 당신의 존재를 비밀스러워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않아요. 친구나 가족들에게 당신을 인사시키지 않습니다. 그냥 그 남자는 당신을 그냥 즐기기 위한 상대로 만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변 사람들을 소개시켜주는 순간 이 여자가 남자의 삶의 바운더리에 들어와야 되는데 그걸 원치 않는 거죠. 그냥 즐기는 상대로, 그냥 목적을 가지고 그 여자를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남자가 주변의 사람들을 소개시켜주지 않거나 당신 여자의 존재를 이렇게 비밀스럽게 이렇게 숨긴다면 그 남자는 당신을 정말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10번째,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남자는요, 가끔씩 당신의 신체나 외모를 지적합니다. 정말 나를 사랑하는 남자는 나의 어떠한 모습이라도 이뻐해줘요. 그리고 심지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용기 있는 말을 해줄 겁니다. 하지만 어쩌다 한 번씩 가끔 신체에 대해서나 또는 외모에 대해서 지적질을 한다면 그 남자는 당신을 정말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남자는 그냥 시간이 남아서 딱히 만날 사람이 없거나 그냥 심심해서 당신을 만나는 겁니다. 정말 사랑하는 남자는 절대 여자의 신체나 외모를 지적하지 않아요. 무조건 이뻐해 줍니다. 이렇게 10가지 중에 만약에 지금 만나는 분이 단 두세 가지라도 해당이 된다면 이 남자는 분명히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게 분명해요. 근데 나를 사랑하지 않는 남자를 뭐 만날 수도 있죠. 나도 심심하니까, 나도 그냥 없는 것보다 나니까, 이런 마음으로 만나신다면 아마 여자도 그 남자에게 어떠한 감정적인 스트레스를 받아도 상처가 되지는 않겠지만, 만약에 나는 그 남자를 진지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나는데 남자가 나를 이렇게 대한다면 빨리 손절을 하셔야 돼요. 그거는 너무 인생에 아까운 시간 낭비이고요. 또 에너지 낭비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진실한 사람도 많아요. 정말 나의 진심을 알아주고 또 나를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그런 남자를 만나기도 인생은 짧습니다. 굳이 나에게 빠지지 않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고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또는 심심해서 만나는 남자한테 인생을 허비하지 마시고요. 바로 끊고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좀 더 자존감을 세우신 다음에 그때 좋은 남자를 만나도 늦지 않아요. 꼭 내 눈에 너무 좋아 보이는 남자, 너무 가치 있어 보이는 남자를 만나게 되면은 이렇게 여자들이 끌려다니면서 이게 사랑인가 아닌가를 계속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결국은 그런 느낌이 든다라는 건 그 느낌이 맞는 경우가 많아요. 아닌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빨리 여러분들이 손을 털고 주변에 더 괜찮은 좋은 남자를 찾아보시기를 저는 그렇게 권해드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행복한 연애 그리고 사랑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세요. 바이. 연애와 썸이 있는 곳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미혼, 이혼, 사별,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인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요, 한 달에 4번의 줌미팅을 통해서 나와 비슷한 나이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를 싱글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소개팅 앱은 위험하다, 결혼정보회사는 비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힐링카페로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